존경하는 보령서천 유권자 여러분, 국회의원 후보 기호 일 번 나소열입니다. 코로나십구의 아픔을 이겨낼 수 있도록 저 나소열이 힘이 되겠습니다. 보령과 서천은 새로운 변화와 발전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침체된 보령 서천의 현실을 걱정하십니다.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. 대통령이 선택하고 도지사가 선택한 저 나소열을 이제는 보령과 서천에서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. 주민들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을 위해 일한 저 나소열이 정쟁과 특권의식, 무능함에 빠진 여의도 정치를 바꾸고 국민을 위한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. 이제는 바꿔주십시오. 보령 서천에 잃어버린 지난 팔 년.
네, 시간이 됐습니다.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